이곳 경기도에 수많은 클럽팀들 그리고 경기장들이 존재합니다. 자, 리그만 따져볼까요? K리그 클래식, K리그 챌린지, 내셔널리그, 챌린저스 리그, U리그, 어, 비록 어, 저희가 초중고는 제외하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겠지만 뭐 초중, 초중등 리그, 뭐 고등 리그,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저는 K리그 챌린지, 올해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K리그 챌린지, 또 올해 새롭게 시작하는 두 팀의 홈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부천 에프씨 일구구의 홈 경기장인 부천 종합운동장과 안양 종합운동장 에프씨 안양의 홈 경기장입니다. 자, 이 경기도 지역 예선에서 슈퍼위크로 올라갈 경기장들은 얼마나 될까요? 오늘 판가름 납니다. 함께 오시죠. 경기도 지역 예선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는 경기도 촬영, 경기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곳인데요.
경기랑 전혀 상관이 없죠.
<laughs> 네, 여기는 서울월드컵 보조 경기장 앞입니다.
네. 아, 네.
<laughs> 자, 뭐 지금은 뭐, 뭐 경기가 없기 때문에 보통 여기가 또 그렇죠, R리그, 그렇죠, R리그 에프씨서울의 홈, 홈으로 사용했었고, 또 몇몇 이제 초등부, 중등부, 이제 고등부 리그가 더 펼쳐졌던 곳이고, 뭐 저번에는 뭐 초등부 결승전도 이곳에서 펼쳐졌어요.
작년까지는 이제 이 부 리그, 아, 이 군, 이 군, 네, 이 군 리그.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상당히 또 경기장이 이게 잔디가 사계절 잔디라 정말 좋아요.
좋습니다. 네, 어, 물론 저희가 평가 대상에 보조 경기장을 빼기로 했으니까, 네, 뭐 이런, 네, 아, 경기도에서 안 찍고 여기서 찍는 이유가 지금 매우 바쁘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너무 많아요. 보조 경기장도, 네. 네. 아, <laughs> 아, 네, 요즘 좀 어쩌, 어쩌어쩌다가 저 스포츠 쪽 회사 취직이 돼서, 네.
<laughs> 정경 씨 상당히 바쁘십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엑스포츠하고 겸업하고, 있- 겸임한 거죠?
<laughs> 네.
네.
어, 이제 뭐 물건 팔, 물건 사실 일 있으시면, 네.
어, 제가 뭐, 뭐 되게 좀 싸게 해드려요.
<laughs>
저렴하게 해드려는 아니지만 오시면은 반겨드리겠습니다.
아, 왠지 아래로 주소창이 나갈 것 같아요.
네.
네.
네, 조조장이 나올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 네, 아래에, 네. <laughs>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아, 또. <laughs> 아, 어차피 이제 거의 뭐 유튜브로 방송이 되기 때문에 뭐 저희는 그렇게 큰 제약이 없습니다, 이제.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뭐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간접 광고는 웬만하면 다 받아줍니다.
아니, 뭐 요즘 뭐 그 가수 사이트 있잖아요.
<laughs> 네, 피피엘 다 허용되는 마당에 뭐.
피피엘 다 허용되고, 뭐 유튜브가 또 전 세계적인 채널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또 모르죠. 또 전 세계에서 전화 와서 hello 뭐 그런 게 나올 수도, 네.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이 정경 씨랑 삼일절 이후로 거의 뭐 두 달 만에 이제 촬영을 같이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저 두 달 만이네요. 네, 그러네요.
또 이 방송이 그래서 오월 말 방송을 지금 사월 말에 찍고 있습니다.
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오월 삼십일일 날 방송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어, 그때 또 제 운명도 좀 갈리게 됩니다.
<laughs> 아니 왜?
네. 아, 제가 지금 거기에 일단 지금 수습으로 돼 있어서, 네.
아, 아하.
잠깐 수습이라서 한 삼 개월 정도 수습을 해야 된대요. 네.
음.
잘릴지 아니면 그대로 살아남을지는 저도 아직 몰라요. 네.
<laughs> 두 달 사이에 솔직히 많은 게 바뀌었는데 일단은 정경 씨 좀 많이 갸름해지지 않았나요?
네. 아, 갸름해진 건가요? 그게 그거 같은데 그냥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면서요.
비공개로 하라고, 비공개. 이거는 나중에. 어, 추워. 뭐 아래를 찍어? 나 대물 아니야. <laughs> 아니요. 에이.
<laughs>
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빠져야, 아, 좀 빠졌구나, 나는.
어우, 그래도 촬영한 지 한 달 반 만에, 아니 한 달, 두 달도 안 되어서 이렇게 빠졌다는 거는 정말 어, 저로서는 부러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예. 적당히 먹고요. 적당히 먹고, 뭐, 적당히 즐기고.
예.
예, 아, 무슨 뭐 그 영화 그거 생각나는데요?
음. 저는 오히려 쪘습니다, 이 킬로그램. <laughs>
이따가 저희 촬영 끝나고 저기 가서 또 뭐 행사, 뭐, 뭐 고기 준다던데 그거 먹을 거 아니에요.
예, 오늘 에프씨 서울 홈경기 뭐 맞이해서 무슨 뭐 보쌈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선착순으로.
<laughs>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선착순 잘릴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어, 본격적으로 평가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평가 기준이 사실 지난 방송 때 좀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좀 정신이 없었어요.
네, 네, 어, 네.
바람도 많이 불고.
바람 말고 심지어 그때 뭐 튀니지였나요? <laughs> 어떤 어디 모로코였나요?
모로코, 모로코, 모로코.
네, 네, 부분도 막 오시고.
네. 네.
Please, uh, stadium for foot football.
아, 예,
ما كاين شي ال football.
ها؟
شنو ال football؟
아, stadium.
예, 자,
Uh,
오, 양미르! 오!
영어과요.
알어. 근데 왜
<laughs> 심지어 옆에는 주차돼 있는 차가 막 굉음이 좀 많이 들렸을까요? 소음이. 예.
굉음에다가 또 주변 저희 그 카메라 뒤에서 사람들 지나가는데 얘넨 뭐지?
<laughs>
이런 <laughs> 것도 많았고.
네, 여기는 사, 여기는 좀 조용하네요.
조용하네요. 예.
<laughs> 그런 편이면.
그냥 여기 근처에서 지금 행사 음악 나가는 거 빼고는 뭐 그렇게 괜찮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아무튼 평가 기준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경기장 디자인이고요.
네.
두 번째가 경기장, 그러니까 피치와 관중석, 시야 거리입니다. 이런 시야 관계, 예, 또 시야, 뭐 멀어도 시야 문제상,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성남 탄천의 스카이석 같은 경우, 네, 네, 그, 네, 좋죠, 좋잖아요.
얼마큼 가까이서 볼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네. 네. 아, 좋죠. 네.
아무튼 이런 게 있고.
제가 거기에 중독됐어요. 거기에.
<laughs> 일단 그리고 또 이제 거기에 부대 시설, 경기장 내 그리고 아니면 근처 인근 부대 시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먹거리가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자, 먹거리뿐만 아니라 뭐 휴게 시설, 뭐 근처 뭐 놀이, 네, 주차장 놀이 시설 뭐 이런 거 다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네. 주차장. 네.
그리고 네 번째가 교통, 특히 대중교통입니다. 뭐 버스, 지하철, 기차 등등 뭐 이런 거.
어떻게 보면은 뭐 물론 이제 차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주-, 뭐 있겠, 있으시겠지만은
또 한 잔 걸치고 이제 경기장 가시는 분들은 또 운전을 못 하시잖아요.
운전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해요.
네, 운전을 하면 안 되니까 어, 이런 대중교통수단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해서 어, 저희가 심사를 합니다.
네.
어, 뭐 본격적인 심사는 아마 슈퍼위크 이후에 이제 슈퍼위크부터 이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top best 십일 이제 top 십일, top 십일 이게 올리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 패널 이제 뭐 사커-K를 출연했던 패널 분들 그리고 뭐 몇 명 이제 이제 시청자 집, 아, 집단 표본 집단, 집단을 포함해서 한 열 명 정도의 패널을 뽑, 뽑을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열 명 정도의 심사, 그리고 투표를 받습니다.
네.
시청자 투표.
오! 뭐 전화 투, 문자 투표는 아니죠. 문자 투표는. 네.
문자 투표는 안 되고, 네, 인터넷 투표를 통해서 투표 이제 사이트를 제가 열 겁니다.
네. 에스엠에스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에스엔에스라든지 투표를 통해서 어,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팔십 퍼센트, 아니 칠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아직 퍼센트 비율을 안, 생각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칠십 정도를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 돌릴지, 아니면 우-, 패널 평가단이 한 삼십 정도를 가져갈지, 이거는 좀 아직 연말에나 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네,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좀 차근차근 생각해보고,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네.
자, 그럼 이제 진짜 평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해보죠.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네, 첫 번째는 K리그 챌린지 편입니다.
어, 챌린지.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부 리그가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참 다행인 게, 참 저도 뭐 축구 경기나 이렇게 그런 거 이제 뭐 가끔 취재 나가, 취재하러 가거나 아니면 직접 이제 그냥 직관으로 갈 때 매번 느끼지만은 이렇게 좋은 경기장들은 많은데 왜 프로팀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네네. 그렇죠.
뭐 저도 그렇고 미래씨도 그렇고 국내 축구 팬들은 모두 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네네. 그 제가 오, 오프닝이 그런 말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팀을 찾고 있는 경기장들도 존재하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경기장들이 아무튼 어 이제 팀들을 진짜 팀들을 찾, 찾았습니다.
아, 참 다행이에요, 정말.
어, 네, 하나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양 어, 하이에프씨 홈경기장 고양종합운동장입니다.
네.
사실 이 경기는 뭐 옛날에 고양국민은행이 홈경기장을 사용했었고요.
이제는 없어졌죠? 이제는. 네, 사라졌죠.
물론 이제는 뭐 사라지고 역사 속에 이제 사라지고 어, 고양국민은행 대신해서 이제 고양 하이에프씨가 어, 쓰고 있고, 또 고양대교 네, 홈 경기장입니다.
네. 네. 아, 네.
합니다. 물론 네, 물론 더블유케이 리그가 어, 정상적으로 이제 지역 연고제를 아직 실시하고 있지는 않아요.
고양 대교 캥거루. 네.
뭐 순회 순회 공연이죠, 순회 공연.
그렇죠. 네. 뭐, 소위, 소위 말해서, 네. 네, 그렇죠. 네.
순회 경기이기 때문에 뭐, 뭐 고양 대교라는 고-, 고양이라는 어, 연고지는 있지만 어, 고양에서 홈 경기를 별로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게 좀 많이 아쉽긴 한데 아무튼 확대되면
예, 그렇죠. 네. 뭐 이제 조만간 이제 점차 이제 좀 여성 팀들이 좀 늘고 연고지가 된다면 좀 이제 좀 연고지 그런 이제 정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부천 종합운동장입니다. 자, 저, 저가 이제 저번에 갔다 왔죠.
아,
<laughs> 삼 월 때 갔다 왔는데 어, 상당히 참 어우, 그 챌-, 챌린저스 리그 마지막 라운드 갔다 왔을 때랑 작년, 아니 그러니까 올해 챌린지 첫 라운드, 아니 그러니까 첫 홈 경기 갔다 왔을 때랑 느낌이 달라요.
그, 네, 네, 네.
이번 시즌부터 어, 어떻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음, 사실 저희가 촬영하는 이 시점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laughs> 잘 못 보시죠. 아이고. 그거 많으시네. 이거 들고 해야겠네. <laughs> 아, 이거 들고 해야겠구나. 아, 이거 들고 해야지. 아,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시점은요, 부천에프씨 일구구오의 마지막 홈 경기가 열리는, 어, 날입니다. 음, 사실 제가 경기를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는 상황, 상황이고, 어, 그냥 여기서 인사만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작년에 딱 이 자리에서 제가 찍었었는데 오늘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부천에프씨 일구구오의 이번 시즌 첫 번째 홈 경기입니다. 창단 이후 이 K리그 챌린지 첫 홈 경기죠. 자, 이 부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당시 삼 부 리그 때와 지금의 이 부 리그의 그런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 다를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겉면부터 일단 올라오자마자 커다랗게 이제 부천에프씨 엠블럼이 딱 있습니다.
네. 네. 아.
그게 경기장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그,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 그 강원에프씨 보면은 그 강릉종합운동장에 큰 곰 이게 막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 엠블럼, 네, 알아요.
네, 그게 있습니다.
네, 봤어요, 봤어요.
그게 있는 겁니다. 그 야간에도 불이 비춰져요.
의미가 있죠. 그게 진짜 부천 에프씨의 홈 구장이라는 걸 상징할까? 뭐 실제로 뭐 그 유럽의 어느 유럽의 뭐 특- 유럽의 팀들도 이렇게 경기장 보면은 뭐 딱 크게 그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뭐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기장들이 많습니다.
워낙에 왜 그러면 공공재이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네.
이게 소유법에 이거를 해서, 그러니까 이 경기장이 이제 또 구단의 게 아니, 구단 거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가끔은 제가 좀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그 수원 월드컵 경기장 그 빅버드 스타디움 빅버드 스타디움 딱 가니까 딱 그 수원 블루윙즈 엠블럼이 딱 붙어 있는 거 보고 되게 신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에 또 반대일 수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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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네.
그렇지 않을 때도 있으니까.
네.
네.
아무튼 부천종합운동장이 있고요.
네.
다음은 수원종합운동장입니다.
아, 드디어 간만에 이 경기장도 프로리그를 또 오랜만에 여- 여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내셔널리그 수원시청의 홈 경기장이었는데 이제 수원시청이 수원에프씨로 바뀌면서 이제 어, 수원종합운동장을 홈 경기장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 수원종합운동장에 이어서 그리고 마지막 안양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아워네이션.
네, 돌아왔습니다.
아, 네.
정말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정말 구 년 만에 돌아왔죠.
어, 그 첫 홈 경기 열기가 어, 사진들로 봤는데 장난이 아니죠. 줄, 뭐 기다리는 줄이 와, 장난 아니더라.
고양과의 홈 개막전 때, 야, 정말 붉은색이 아닌 보라색 물결이지만은 열정만큼은 똑같더라고요.
네. 게다가 저희가 촬영 시점에는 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아마 촬영 끝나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 지지대 더비가 드디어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아, 네. <laughs> 참 이것도 이제 십 년 만에 다시 이제 시작된.
<laughs> 드디어 열렸지 않습니까? 네, 어, 역 이천삼 년 이후로 네, 참 뭐 어떻게 열렸는지는 또 지금 아마 사진 제가 직캠으로 찍어놓은 게 아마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렇죠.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경기장들 평가를 지금부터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양종합운동장입니다.
어, 네.
교통편부터 따져볼까요?
교통편, 어, 일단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왜?
삼 호선 그 어디였죠?
대화요.
대화역. 네. 아, 제가 가끔 헷갈려요.
네.
네. 대화역에서 내려서 한 걸음 걸으면 오 분에서 십 분?
오 분도 안 걸려요. 네.
네.
아, 횡단보도 걸리는 거 하나 차이. 네. 하나만 건너면.
아, 횡단 문제는 횡단보도가 은근히 오래 걸려, 거기가.
<laughs> 횡단보도 좀 오래 걸리는 거 빼고는 횡단보도 한번 건너면 바로 앞입니다.
은근히 오래 걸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버스도 많아요. 왜냐면 일산 신도시를 종점을 하는 버스들이, 광역버스들이 대부분 대화역이 종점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버스가 <laughs> 이제 종합운동장 앞에 내린다는 거죠.
그리, 그리고 서울에서 서울에서 이제 그 대화역, 아까 말씀, 미리 씨가 말씀한 대화역까지 가는 버스도 많고요.
그, 그 뜻은? 네. 네. 버스가 뭐 M버스를 비롯해서 뭐 광역버스,
네. M버스 같은 경우는 거의 그런 이제 중간중간에 서는 게 아니고 그냥 서울에서 고양까지 그냥 직통을 한 방에 가요.
광, 그냥 뭐네. 노, 네네네.
일단 한 방에 간 다음에 그 지역에서 이제 멈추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뭐 서울 광화문까지 약 사십 분 정도 걸리나요? 제 기억에는? 어, 사십, 오십 분 정도 걸린 거 알고 있는데.
네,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좋아요.
네. 뭐 교통 편의시설, 교통시설 좋고.
네.
어, 다음은 디자인. 사실 디자인도 괜찮아요. 고양종합운동장이 비록 트랙이 있는 경기장이지만 어, 디자인 시야 나쁘진 않아요.
네, 트랙이 있지만, 네. 제가 한번 그 이천십일 년에 그 한중이 여자 클럽 대회 그 가,
네네. 아, 그렇죠. 고베 아이낙 경기.
네, 고베아이랑 뭐 저기 그때 이제 고양대교 이렇게 나왔을 때, 어, 전체적으로 그 봤을 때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네.
네, 전체적으로 경기를 진행한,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었고, 기자석도 우연찮게 한번 봐, 가서 앉아봐서 시야를 봤었는데 상당히 또 나쁘, 좋았었고요.
음. 네. 네, 저는 기자석은 이제 내셔널리그 취재할 때 많이 갔었고, 서팅석이죠.
네. 네.
일 층 같은 경우는 그냥 일, 이 층 공이 레바논전 때 갔었는데, 그러니까 일 층, 일 층은 작년 레바논전, 이 층은 재작년 이- 레바논전 때 갔었는데, 아, 두 곳에서 본, 보니까 시야 괜찮았어요.
네, 아, 예. 네. 네네네. <laughs> 어, 저 나쁘지 않았어요.
네.
근데 진짜 그 트랙만 아니었으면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지 않았을 텐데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그렇죠. 뭐 전, 네, 전국체전도 유치를 하고 뭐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종합경기장이니까요. 네. 그렇죠. 네.
다음은 부대시설인데, 사실 이 부대시설 대화역 근처가 일단은 역 근처이다 보니까 역세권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도 근처에 일단은 음식점 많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 음, 브이아이피들만 갈 수 있는 음식점도 있고요.
아, 브이아이피 가지는 그거, 네.
<laughs> 네, 네, 그것도 있고요.
패밀리 레스토랑. 네.
어, 뭐 제가 뭐 저번에 뭐 경기 끝나고 나서 취재 끝나고 나서 저기 어, 지짐 어 잘하는 집이 있었는데 <laughs> 거기도 괜찮고요.
네. 네. 네.
이 먹거리 장터가 되는 것 같은데.
네. 거기가 의외로, 그러니까 확실히 그 역세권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막, 그러니까 축구 팬이든 아니든 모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경기, 그만 곳이다 보니까 음식점들도 많고요.
<laughs> 어, 그렇죠.
이것도 많고요. 네.
<laughs> 이게 좀 많죠.
<laughs> 이것도 많죠. 네.
경기 끝 저는 찜질방도 많고요. 괜찮습니다. 네.
어, 많이 좀 드시고 다니신 분들, 어, 찜질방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쉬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부천 종합운동장입니다. 먼저 교통편. 사실 겨- 어떤 경기장 역이 있다면은 가장 가까워요.
네. 네.
가장 가깝습니다. 진짜.
최, 작년에 개통이 됐죠?
네, 칠 호선 부천 종합, 그러니까 종합운동장.
사실 이제 온수역까지, 칠 호선이 원래 온수역까지만 있었는데, 이 개통이 됐다는 의미에서는 정말 이 역세권들에게, 역세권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죠.
네네. 그렇죠. 상당히 가깝습니다. 일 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버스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부천역에서, 어, 부천역에서 뭐 이제 가는 버스도 있고요.
네. 네.
존재 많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부천 종합운동장역 말씀드린데 사실 거기가 엄청 높아요.
아, 아, 위에서, 지하에서 위로 올라갈 때, 네.
경사가 어, 이게 어, 위에서 네, 엄청 높더라고요. 근데 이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좋은 게 그 안에 부천에프씨를 상징할 수 있는 약간의 일단 뭐 박물관은 아니지만 조그마한 이제 그런 예, 진열대가 있습니다.
아, 아, 일종의 그런 상품, 이렇게 진열, 네.
왜냐면 거기에 에이에프씨 윔블던, 아, 언제, 아, 그, 아, 유맨, 유맨이죠.
네, 야, 네, 유나이티드 오브 맨체스터. 네.
그리고 아, 에이에프씨 윔블던과도 이제 또 자매구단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자매 구단이고,
예, 그 팀들과 이제 유니폼도 걸려 있습니다. 네, 여기 걸려 있고 뭐 상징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 어, 시설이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근데 자 이제 시야와 음, 디자인인데 시야, 시야.
제가 챌린저스 리그 이제 이전에 서울 유나이티드 경기 중계했었을 때 부천 종합 경기장을 한 뭐 못해도 한 두 번은 갔다 두 번 갔다 왔던 경험이 있는데, 어 부천 종합 부천 종합 경기장은 과거 부천 에스케이 시절 때도 매번 이야기했던 시야가 <laughs> 그닥은 좀 좋지는 않아요.
네. 어, 네. <laughs> 그러니까 피, 그러니까 트랙 경기장도 이제 좀 시야가 좋으면은 <laughs> 좋을 수가 있는데 어찌 본다면,
기자석 쪽에서 앉아봤었는데 좀 기자석도 시야가 좀 미묘해요.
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제가 뭐 부천을 제가 좀 약간 좀 내, 깎아 내리려는 게 아니고 정말 경기장에서 본다면은 진짜 그렇고요.
음, 아, 좀 그러니까 <laughs>
거의 느낌이 잠실주 경기장 좀 미니어처 느낌이 들어서 트랙도 이렇게 좀 시야도 시야도 느낌이 잠실에서 보는 느낌처럼.
그렇죠, 그렇죠. 아, 맞네요, 맞네요. 그렇죠. 그 잠실 주경기장처럼 이렇게 생겼고, 거, 좀 단, 그러니까 한 층이 좀 내, 없는, 네, 한 층이 없는 그런 모습 같은데.
아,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예. 물론 이제 뭐 잠실보다는 뭐 물론 좋죠.
좋죠. <laughs> 네.
잠실보다는 좋은데 느낌은 솔직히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하더라고요.
음. 자, 그 다음은 부대 시설인데 근처에 솔직히 말씀드린다면은 아직까지 역세권이지만 작년에 여기 생겼고 뭐 그렇게 큰 뭐 그런 시설은 없었어요.
네, 그렇죠.
제가 실사를 갔다 왔는데 그, 다행스럽게도 그 옆에 놀이공원이 살짝 있더라고요.
네.
조그마한. <laughs> 네.
조그만 놀이기구 있고요. 제가 이런 겨울에는 또 눈썰 매장 하는 걸로.
네, 네.
네, 눈썰 매장 있고 먹거리는 거기서 이제 한 좀 가야 좀 그 순댓국밥집인가요?
아무튼 그런 시설은 있습니다. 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나. 네.
국밥집 하나 있던 것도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좀 가셔야지. 아무튼 나온다. 어, 이 점은 좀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보통 경기장들이 그런 진짜 뭐 정말 그 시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옛날 우리 동대문동장처럼 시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거의 웬만해서 외곽에다가 놓다 보니까 좀 교통편도 교통편이고 또 이제 그런 주변 부대 시설이 많이 좀 적은 경우가 없지 않아 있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그쵸. 뭐 학교가 산에 있는 거랑 똑같은 이치입니다. <laughs> 당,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가 왜 언덕에 있나 <laughs> 이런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laughs>
절대로 학생 여러분들의 학생분들의 그 체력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마, 그렇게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비싸요.
땅값이에요. <laughs> 야, 땅값입니다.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아무튼 어, K 챌린지 평가가 다 끝났는데 저희는 뭐 만장일치입니다.
네.
일단은 이 경기장들은 슈퍼위크에서 어, 한 번 더 심사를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해야겠죠, 네.
네, 어, K리그 챌린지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사실 이 경기도 지역에 가장 K리그 챌린지 구단이 많습니다. 여덟 개 구단 중에 네 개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수도권이라는 그런 이제 위치상의 특징이기 때문에 아까 뭐 저희가 말씀드린 고양, 부천, 수원, 안양 수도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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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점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 만약에 이 팀들이 만약에 일부 리그로 올라간다, 뭐 영국 못지않죠. 잉글랜드 못지않죠.
그렇죠. 오십 퍼센트 하면 여덟 개 팀이 오십 퍼센트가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다.
그렇습니다.
아, 뭐 충주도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리지만 아무튼 이거는 충북 지역 예선 때 하고 <laughs> 충북 지역 예선 때, 아, 충청 지역 예선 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주라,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사실 그렇게 되면서 이 챌린지, K리그 챌린지로 올라가면서 내셔널리그의 수도권 팀 비율이 쑥 줄어들었습니다.
급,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 지역에 바로 용인시청 팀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 자, 이 용인시청 팀이 홈 경기장이 두 개입니다.
어디죠? <laughs> 네.
어, 네, 홈 경기장 두 개를 사용합니다.
아, 일단 두 개네요. 네, 그렇네요. 네.
일단은, 일단은 용인축구센터가 있고 용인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네.
어, 용인축구센터를 원래 맨 처음에 사용했다가 하, 솔직히 이거는 좀 이따 평가할 때 말씀을 드릴, 드려야 되겠고요.
네.
이 두 경기장을 사용하고 있고요. 용인시청 상당히 마케팅 요즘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예, 또 뮤지컬 배우 어떤 분이셨죠?
제, 이종석 씨.
아, 그, 네, 그분도 오셨고, 어, 진짜 유니폼 입고 오니, 어, 오, 깜짝 놀랐었죠.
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종석, 배우 이종석 씨는 전 개인적으로 그 시트콤, 네, 하이킥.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이킥에서 이렇게 알았다고 뭐, 뭐, 코, 뭐 영화 코리아 뭐 이렇게 나왔던 건데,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K리그에서도 연예인 섭외하는 것도 사실 힘든데, 내셔널리그에서 그것도 이종석 씨가 되게 또 꽃미남이잖아요.
네네네네. 내셔널리그인데 힘들어요. 돈이 얼만데요. <laughs> 예, 예. 거기에 안정환 선, 안정환 전 이제 팀장님도 예, 예, 팀장님 오셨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K리그 명예 홍보팀장, 네.
아, 대단합니다. 용인 두 경기장 평가를 지금부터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 자, 교통편인데, 자, 용인축구센터 저는 한 번 갔다 왔거든요.
저는요, 이전에 용인 종합운동장에 간 적이 있었어요.
아, 하, 서로 간 곳이 다르니까 일단은 말씀해, 예.
일단 한번 미, 아, 저부터 먼저 해요. 저부터, 예. 어, <laughs> 힘듭니다.
<laughs>
버스 아니면 그냥 버스는 제가 타본 적이 없어서 대중교통은 아니, 이용을 뭐 모르겠지만은 어, 일반 자가용 힘들어요.
네, 네네네, 네네. <laughs>
너무 외곽에 있어, 너무 안에 있어요.
그쵸.
예. 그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지만은 용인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용인 실내체육관이 있거든요.
그렇죠.
여자 농구팀 있잖아요.
네네네네.
어, 오셔서 응원하시는 분들도 그 가끔 제가 티비로, 예, 여자 프로농구도 보긴 하는데, 어, 응원하시는 분들 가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여자 프로농구는 저는 최윤아 선수.
<laughs> 알겠, 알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자, 자,
알겠습니다. 네. 아, 취향 뭐 개인의 취향은 저는 존중하기 때문에 네.
아, 베이징 올림픽 팀도 좋아했어요.
네.
<laughs> 자, 그럼 용인 축구센터.
<laughs>
자, 제가 그때 용인시청과 김해시청 경기를 취재하러 갔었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어떻게 갔었냐면 충주에서 이, 일단 용인으로 갈까 생각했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 네. 네. 아. <laughs>
그래서 용인이 아닌 평택이었나요? 평택 버스터미널까지 제가 갔어요.
평택까지 있다 올라가서 네.
네, 딱 올라가서 평택에서 이게 용인으로 가는 버스가 한 삼십 분에 한 대인가 한 시간에 한 대인가 존재를 해요.
너무 그 배차가 너무 긴데요?
시내버스인가 시외버스가. 네, 거기를 타고 올라가서 무슨 산 넘고 물 건너를 가가지고 이상한 곳에 저를 떨궈주더라고요.
네.
여기 어디지?
여기 내리라고?
<laughs> 네, 내리래요. 용, 축구센터라고.
네.
내렸어요. 똑같이 용인 축구센터 아무튼 있어요.
네.
있어, 있어서 올라가는데 또 산을 하나 올라가, 언덕 하나 올라가야 돼.
예.
걸어서 올라갔어요. 아무튼 올라가니까 무슨 <laughs> 그러니까 아무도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에 축구센터가 지어져 있습니다.
네.
어, 정말 축구 네.
여기서 여기서 경기한다. 정말 축구만 딱 축구만 집중할 수 있는 곳이네요.
본격적인 가을 시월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시월 내셔널리그 육 강 경쟁은 오늘도 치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일 삼성생명 내셔널리그 이십사 라운드 경기 용인시청과 김해시청 경기를 여기 용인축구센터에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경치가 아름다운 용인축구센터인데요. 심지어 볼을 잘못 차면은 여기는 딱 보시면은 여기는 그냥 저쪽으로 넘어가면 되잖아요.
이런 게 그냥 있어도 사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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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있어요.
네, 네. 네, 있어도 이쪽 있어도 이 주소로 가면 되잖아요.
네.
저기는 언덕입니다.
그렇죠. 그냥 그냥 뻥 차가 버리면은 홈런!
<laughs> 뻥 옆구리로 옆구리로 뻥 차면 안 돼요.
홈런 이거 아닙니까? 예.
그 정도 그 정도의 이제 위치에 있는 곳인데 갈 때는 어떻게 이제 구-, 이제 촬영 같이, 같이 이제 가신 이제 기자분들이랑 같이 갔어요.
네. 네.
같이 이제 돌아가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콜택시를 콜밴을 끌고 왔습니다.
여보세요? 여기 여기 축구센터인데요? <laughs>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정말 교통수단이 대중교통으로서는 정말 최악의 입지라고 할 수밖에 없는 곳에 있고요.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사실 용인 축구센터를 저희가 좀 입지는 좀 그렇다, 최악이다라고 하지만은 여긴 또 의미가 있죠.
네, 입지는 최악이다.
이 경기장은 아까 뭐 저희가 이제 용인시청에 지금 용인시청이 또 홈 경기장으로도 또 사용하고 있는 팀이라고 하, 하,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용인 축구센터가 원래 유소년을 위해서 만든 그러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여기를 거친 선수들이 지금 K리그에서 주전급으로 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전북에 뛰는 정인환 선수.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전에 청소년 대표팀 거친 선수들 대부분이 용인축구센터 출신이에요.
네.
네.
심지어 석현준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네, 석현 선수도 네. 네.
이 용인 그 축구센터 가면 박물관이 하나 있어요. 그 박물관에 들어가면은 이제 뭐 석현준 선수의 신발이라든지 이런 용품들도 있으니까 혹시 뭐 가실 일이 있으면은 그거 옆에 있는 박물관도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경기도 지- 경기도를 또 대표로 하는 또 지역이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어, 그것도 괜찮고 시야 좋습니다. 뭐 바로 앞이거든요. 뭐 관중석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그냥 바로 앞에 해자도 없습니다.
뭐 스탠드 있어요? 스탠드.
<laughs> 그냥 네, 바로 그냥 관중석에 앉으면 바로 그냥 앞에서 그냥 선수들 경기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이 네, 서울 보조 경기장도 아 그렇네요.
이겁니다. 이런 거예요. 네. 여기도 해자가 있잖아요.
아, 그, 아 그렇네요.
뛰어넘은 여기도 해자가 있잖아요.
예.
거긴 아예 해자가 없어요. 그냥 네, 겉에 난입하시면 안 되고 경기 중에 아무튼 해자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난입하면 잡혀가요?
네.
네.
아무튼 바로 앞에 있다는 장점, 시야 좋습니다.
네, 좋아요. 예.
네, 그걸로 모든 걸 상상하기는 근데 솔직히 어려워요. 왜냐면 그렇기 때문에 부대 시설도
그다지 좋진 않습니다.
그 아까 박물관 말씀드린 박물관 말고는 네, 일반인들이 이용하시기는 좀 네.
아니, 박물 아니 뭐 진짜 매번 말씀드리 제가 저도 가끔 매번 말씀드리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을 먹으러 뭐, 밥을 먹어야 뭘 먹어야 경기를 봐야 되는데
네. 이 구내 식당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구내 식당, 근데 일반인들이 구내 식당이 허용되는지는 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요즘은 웬만해서는 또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구청도 요즘은 이렇게 일반인 것도 있다고 하는데 있겠죠.
네, 아무튼 구, 네, 구내 식, 근데 구내 식당 아무튼 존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분들도 먹고 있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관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자, 그러면은 사실 이 둘 경기장 중에 하나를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오십 개의 지장이 너무 많으니까 한 곳을 떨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 저도 진짜 좀 솔직히 고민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예.
아까 저희 진행하면서도 머릿속으로 계속 고민했는데
두 분 이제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약간의 그러니까 다른 경기장 서로 뽑자 이제 얘기 있었는데, 어, 사실 이게 저희가 이 사실 이게 좀 많아요. 그러니까 종합운동장 측면이 저희가 너무 많이 뽑다 보니까 너무 좀 마이너스도 있고, 또 용인축구센터가 아무래도 아까 전에 말씀드린 상징적인 의미가 많거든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정말 유소년 선수들이 지금의 지금 이렇게 K, K 리거가 되는 모습을 어떻게 보면 만들어낸 곳이잖아요.
예. 그 부데스리가 그 독일식 용어로 그게 있었는데 베스트 펑레닝, 아, 아 그게 독일식 용어인가요? 프랑스 용어인가요?
저는 저는 독일어를 안 배웁니다.
아, 프랑스, 아무튼 네, 베스트 펑레닝 아무튼 아무튼 뭐 용어가 있는데, 아, 그냥 쉽게 말할게요.
저는 독일어를 모릅니다. <laughs> 네.
아, 라마시아. <laughs> 그 네, 아무튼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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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을 해주는 곳이잖아요.
그건 바르셀로나잖아. 펩이 없잖아요. <laughs> 펩이 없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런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 저희는 일단은 어, 용인축구센터를 어, 올리기로 하고, 용인 종합운동장 어차피 두 군 다 두 곳 다 이제 용인 에프씨 용인시청 홈 경기장이기 때문에 네, <laughs> 네 하나는 떨고 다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 용인축구센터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중보대 수는 없죠? 종합경기장 관계자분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다음은 챌린저스 리그입니다.
아, 네.
챌린저스 리그 상당히 경기도에, 역시 경기도에도 챌린저스 리그가 상당히 많아요, 팀들이.
경기 남부, 경기 북부 다 있습니다.